여러분, 밤하늘의 별을 보면 무슨 생각이 드시나요? 저는 요즘 밤하늘을 바라보며 제 삶을 되돌아보곤 합니다. 반짝이는 별들처럼 제 삶에도 기쁜 날, 슬픈 날, 즐거운 날, 힘든 날들이 있었지요. 돌이켜보면 후회되는 일들도 많습니다. 그때 그랬더라면 그렇게 하지 말았어야 했는데, 하지만 이제 와서 후회한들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시간은 이미 흘러갔고 다시 되돌릴 수는 없지요. 여러분의 빛바랜 사진들을 보세요. 젊은 시절의 저 결혼식 사진, 아이들과 함께 찍은 사진, 손주들 재롱잔치 사진. 사진 속 제 얼굴에는 웃음과 눈물, 기쁨과 슬픔이 모두 담겨 있네요. 이제 곧 이 모든 추억을 뒤로하고 떠나야 할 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의사 선생님은 제게 남은 시간이 얼마 없다고 했습니다. 처음에는 믿을 수 없었습니다. 분노하기도 했고 타협을 시도하기도 했고 깊은 절망에 빠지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받아들였습니다. 죽음은 누구도 피할 수 없는 삶의 한 과정이라는 것을요. 죽음을 앞두고 나니 오히려 마음이 편안해졌습니다. 삶의 무거운 짐들을 내려놓고 가벼운 마음으로 세상을 바라보게 되었지요. 그리고 깨달았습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두려워해야 할 것은 죽음 그 자체가 아니라 죽음을 앞두고 후회하는 것이라는 것을요. 죽음을 앞둔 사람들이 가장 많이 하는 후회는 무엇일까요? 그리고 우리는 어떻게 하면 그 후회를 피할 수 있을까요? 저는 오랜 시간 동안 삶을 살아오면서 깨달은 다섯 가지 지혜를 여러분과 나누고 싶습니다. 이 지혜들이 여러분의 삶의 작은 등불이 되어 후회 없는 삶을 살아가는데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인생은 긴 여정과 같습니다. 때로는 험난한 산을 넘어야 하고 거친 파도를 헤쳐나가야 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과정 속에서 우리는 더욱 성장하고 단단해집니다. 넘어지면 다시 일어서고 길을 잃으면 새로운 길을 찾으면 됩니다. 인생의 여정을 즐기고 매 순간 최선을 다한다면 결국 원하는 목적지에 도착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늘 미래에 대한 걱정과 과거에 대한 후회에 사로잡혀 지금 이 순간의 소중함을 잊고 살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아침에 눈을 뜨고 따스한 햇살을 맞는 것, 가족들과 함께 밥 먹는 것, 좋아하는 드라마를 보는 것처럼 사소한 일상이 얼마나 큰 행복인지 알아야 합니다. 지금 이 순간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아간다면 우리의 삶은 더욱 행복해질 것입니다. 나이가 든다는 것은 슬픈 일이 아닙니다. 주름살이 늘고 기력이 쇠하는 것은 자연의 섭리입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쌓이는 경험과 지혜는 돈 주고도 살 수 없는 소중한 자산입니다. 젊을 때는 열정이 있지만 나이가 들면 깊이가 생깁니다. 나이 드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고 자연의 섭리로 받아들이세요. 다른 사람의 시선이나 기대에 맞춰 살아가는 것은 진정한 행복을 가져다 주지 않습니다. 물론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나 자신입니다. 내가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어떤 삶을 살고 싶은지 끊임없이 질문하고 자신의 목소리에 귀 기울여야 합니다. 다른 사람의 기대에 얽매이지 않고 자신의 꿈을 향해 나아가는 용기를 가지세요. 이제 제가 삶의 끝자락에서 깨달은 다섯 가지 지혜를 하나씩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이야기하고 싶은 것은 나는 왜 나답게 살지 못하고 남을 의식하며 살았을까? 입니다. 요즘 밤하늘의 별을 보면서 저는 제 삶을 되돌아보곤 합니다. 무수히 펼쳐진 별들처럼 제 삶의 발자취도 참으로 다양한 모습으로 기억됩니다. 화려하게 빛나는 별처럼 찬란했던 순간들, 희미하게 빛나는 별처럼 아련한 추억들, 그리고 어둠 속에 숨어있는 별처럼 아픔과 슬픔으로 얼룩진 기억들까지 이 모든 순간들이 모여 제 삶의 이야기를 만들어 왔습니다. 그런데 그 많은 날들 중에서 가장 후회되는 것 중 하나가 바로 남들이 원하는 삶을 살았다는 것입니다. 젊은 시절 저는 주변 사람들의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안정적인 직업을 선택했습니다. 모두가 부러워하는 직업이었지만 제 적성과는 맞지 않았습니다. 마음속에는 늘 다른 꿈이 있었습니다. 화가가 되어 세상에 아름다움을 선물하고 싶었지요. 하지만 주변 사람들은 예술은 배고픈 직업이라며 만류했고, 저는 현실적인 이유로 꿈을 포기했습니다. 그렇게 저는 남들이 만들어 놓은 틀 안에서 살았습니다. 안정적인 삶은 보장되었지만 마음 한구석은 늘 허전했습니다. 퇴근 후 틈틈이 그림을 그리며 마음의 위안을 찾았지만 늘 시간에 쫓겼고 마음껏 몰두할 수 없었습니다. 세월이 흘러 은퇴를 하고 나서야 비로소 꿈을 펼쳐보려 했지만 이미 몸도 마음도 지쳐버린 후였습니다. 이제는 붓을 잡을 기력조차 없습니다. 만약 제가 주변 사람들의 기대가 아닌 제 마음의 소리를 따라 화가의 길을 걸었다면 어땠을까요? 물론 쉽지 않았겠지요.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었을 수도 있고 불안한 미래에 좌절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적어도 나답게 살았다는 자부심은 가질 수 있었을 것입니다. 죽음을 앞두고 나니 안정적인 삶보다 중요한 것은 내가 진정으로 원하는 삶을 사는 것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여러분은 남들이 원하는 삶이 아닌 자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삶을 살고 있나요? 진정한 행복은 자신에게 솔직하고 주체적인 삶을 살아갈 때 찾아옵니다. 지금부터라도 자신에게 솔직해지고 진정으로 원하는 삶을 향해 나아가세요. 두 번째로 제가 후회하는 것은 일과 삶의 균형을 이루지 못한 것입니다. 저는 젊은 시절부터 성공에 대한 열망이 컸습니다. 돈을 많이 벌어야 행복해질 수 있다고 생각했고, 그래서 밤낮 없이 일했습니다. 회사에서는 능력을 인정받았고 남들이 부러워하는 자리에 올랐습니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저는 소중한 것들을 놓치고 말았습니다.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 친구들과의 우정, 취미 생활, 삶의 균형을 잃고 일에만 매달린 결과였습니다. 아이들의 학예회, 아내의 생일, 부모님의 환갑잔치, 중요한 순간들을 놓치고 나서야 후회했습니다. 성공과 돈은 얻었지만 정작 소중한 사람들과의 추억은 만들지 못했습니다. 돈은 잃어버리면 다시 벌 수 있지만 시간은 한 번 흘러가면 다시 되돌릴 수 없습니다. 이제 와서 후회한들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저는 성공을 위해 가족을 희생했습니다. 하지만 막상 죽음을 앞두고 나니 제 곁에는 성공이 아니라 가족이 있었습니다. 여러분은 일과 삶의 균형을 잘 맞추고 있나요? 일도 중요하지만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 친구들과의 우정, 취미생활 등 삶의 다른 중요한 가치들을 놓치지 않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워라벨, 워라벨은 단순한 유행어가 아닙니다. 행복하고 의미 있는 삶을 위해 반드시 필요한 요소입니다. 일과 삶의 균형을 통해 삶의 활력을 되찾고 진정한 행복을 경험하세요. 세 번째로 제가 놓친 것은 나는 왜 감정 표현을 하지 않고 살았을까? 입니다. 저는 평생 감정 표현에 인색한 사람이었습니다. 사랑한다는 말, 고맙다는 말, 미안하다는 말, 입 밖으로 내는 것이 왜 그렇게 어려웠을까요? 쑥스럽다는 핑계로, 어색하다는 이유로, 혹은 바쁘다는 핑계로 소중한 감정들을 표현하지 못했습니다. 특히 가족들에게는 더 그랬습니다. 가족이니까 당연히 내 마음을 알 거라고 생각했고, 굳이 말로 표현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말하지 않아도 알아주겠지 라는 막연한 기대를 품고 살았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큰 착각이었습니다. 표현하지 않으면 상대방은 알 수 없습니다. 말하지 않아도 알아주기를 바라는 것은 어리석은 생각입니다. 마음속으로는 사랑하고 고마워했지만 표현하지 않았기에 가족들은 제 진심을 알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제 무뚝뚝한 태도에 서운함을 느끼고 마음의 거리가 생겼을지도 모릅니다. 제가 떠난 후 가족들은 제가 얼마나 그들을 사랑했는지 알 수 있을까요? 사랑한다는 말 한마디, 고맙다는 말 한마디, 미안하다는 말 한마디가 그들에게 얼마나 큰 위로와 힘이 되었을지 이제 와서 후회해도 소용없는 일입니다. 표현하지 못한 감정은 공허한 메아리처럼 제 마음속에만 맴돌 뿐입니다. 쑥스럽다고, 어색하다고, 바쁘다는 핑계로 감정 표현을 미루지 마세요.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지금 당장 마음을 전하세요. 따뜻한 포옹과 함께 사랑한다고 속삭이고, 진심 어린 눈빛으로 고맙다고 말하고, 용기 내어 미안하다고 사과하세요. 표현하지 않은 감정은 결국 후회로 남습니다. 진심을 담은 말 한마디가 얼어붙은 마음을 녹이고 소중한 관계를 더욱 돈독하게 만들어 줄 것입니다. 사람들은 흔히들 인생을 긴 여정에 비유합니다. 맞습니다. 탄생이라는 출발점에서 시작해 죽음이라는 종착역을 향해 가는 기나긴 여정이죠. 그 여정 동안 우리는 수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헤어집니다. 스쳐 지나가는 인연도 있고, 잠시 머물다 가는 인연도 있고, 평생을 함께하는 인연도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진정한 친구는 삶의 여정에서 가장 소중한 동반자입니다. 진정한 친구는 기쁠 때나 슬플 때나 늘 우리 곁을 지켜줍니다. 힘들 때는 위로해주고 기쁠 때는 함께 기뻐해줍니다. 어려운 일이 있을 때는 도움을 주고 즐거운 일이 있을 때는 함께 축하해줍니다. 진정한 친구는 마치 따뜻한 햇살과 같습니다. 차가운 바람이 불 때는 몸을 녹여주고 어둠 속에서는 길을 밝혀줍니다. 하지만 우리는 삶의 바쁜 일상 속에서 친구들과의 관계를 소홀히 하기 쉽습니다. 일, 그 가족, 돈, 다른 중요한 것들에 쫓겨 정작 친구들과 연락하는 것조차 잊어버리곤 합니다. 젊을 때는 친구가 전부인 것처럼 느껴지지만 나이가 들수록 친구의 소중함을 잊어가는 것 같습니다. 바쁘다 바빠라는 말을 입에 달고 살면서 친구들과 만날 시간을 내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전화 한 통 할 시간도 없다고, 문자 한 통 보낼 시간도 없다고 변명합니다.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우리는 정말 그렇게 바쁠까요? 아니면 단지 친구들과의 관계를 소홀히 하고 싶은 것은 아닐까요? 만약 지금 당장 친구에게 전화를 걸어 안부를 묻는다면 어떨까요? 오랜만에 친구들과 만나 즐거운 시간을 보낸다면 어떨까요? 진정한 친구는 돈으로 살 수 없는 소중한 존재입니다. 친구들과의 관계를 소중히 여기고 꾸준히 연락하고 자주 만나세요. 진정한 친구는 삶의 가장 큰 선물입니다. 친구들과 함께 웃고 울고 기쁨과 슬픔을 나누며 삶의 여정을 함께 걸어가세요. 그것이 후회 없는 삶을 사는 지혜 중 하나입니다. 어쩌면 우리는 너무 바쁘다는 핑계로 가장 소중한 것을 놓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진정으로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잠시 시간을 내어 생각해 보세요. 저는 왜 행복은 멀리 있고 어떤 것이 충족되어야 행복해진다고 생각했을까요? 우리는 흔히 행복을 마치 멀리 있는 목적지처럼 생각합니다. 마치 언젠가 도착해야 할 종착역처럼 말이죠. 돈을 많이 벌면 행복해질 거야. 승진하면 행복해질 거야. 멋진 집을 사면 행복해질 거야. 이처럼 우리는 끊임없이 행복의 조건을 만들어내고 그 조건을 달성해야만 비로소 행복해질 수 있다고 믿습니다. 마치 행복이라는 보물섬을 찾아 망망대해를 항해하는 배와 같습니다. 험난한 파도를 헤치고 폭풍우를 견뎌내며 힘겨운 항해 끝에 마침내 보물섬에 도착해야만 행복을 손에 넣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이죠. 하지만 저는 삶의 끝자락에서 깨달았습니다. 행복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지금, 여기, 우리 곁에 있다는 것을요. 행복은 어떤 조건을 달성해야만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행복은 우리가 매 순간 선택할 수 있는 마음의 상태입니다. 따스한 햇살 아래서 차 한잔 마시는 여유, 사랑하는 사람과 나누는 따뜻한 눈빛, 귀여운 강아지의 재롱, 아름다운 꽃향기, 이처럼 작고 소소한 것들 속에 행복이 숨어 있습니다. 저는 젊은 시절 행복을 늘 미래로 미루곤 했습니다. 은퇴하면 하고 싶은 것을 하면서 행복하게 살아야지 라고 생각하며 현재의 행복을 희생했습니다. 밤낮 없이 일에 매달리고 돈을 모으고 성공을 쫓았습니다. 하지만 정작 행복은 제 삶 어디에도 없었습니다. 마치 신기루처럼 멀리서 손짓하며 저를 유혹했지만 결코 잡을 수 없었습니다. 은퇴 후 저는 비로소 깨달았습니다. 제가 쫓았던 것은 행복이 아니라 허상이었다는 것을요. 몸은 늙고 병들었고 마음은 공허했습니다. 그때서야 젊은 시절 제가 얼마나 소중한 것들을 놓치고 살았는지 깨달았습니다. 가족과 함께하는 따뜻한 시간, 친구들과의 즐거운 만남, 취미 생활의 즐거움. 행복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제 곁에 있었는데 저는 그것을 보지 못했습니다.
행복은 마음먹기에 달려 있습니다. 긍정적인 마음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작은 것에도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면 우리는 언제 어디서든 행복을 느낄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을 행복하게 만드는 것은 무엇인가요? 잠시 시간을 내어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그것을 선택하세요. 행복은 당신의 선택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는 내 몸을 돌보지 못한 것을 말하고 싶습니다. 우리는 흔히 젊음을 당연하게 여깁니다. 튼튼한 몸과 넘치는 에너지, 맑은 정신은 마치 영원히 지속될 것처럼 느껴집니다. 마치 꺼지지 않는 불꽃처럼 말이죠. 하지만 시간은 흐르고 우리의 몸은 점점 늙어갑니다. 주름살이 늘어나고 기력이 쇠하고 병들기도 합니다. 그제야 우리는 젊음의 소중함을 깨닫고 흘러간 시간을 아쉬워합니다. 마치 꺼져가는 불꽃을 바라보며 안타까워하는 것처럼 말이죠. 저 역시 젊은 시절에는 건강을 돌보지 않았습니다. 밤낮 없이 일에 매달리고 잦은 술자리와 불규칙한 식습관으로 몸을 혹사했습니다. 젊으니까 괜찮겠지라는 생각으로 건강검진도 소홀히 했습니다. 마치 젊음이라는 갑옷을 입고 있으면 어떤 병도 어떤 위험도 저를 해칠 수 없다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젊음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어느 날 갑작스럽게 찾아온 병마는 제 삶을 송두리째 흔들어 놓았습니다. 병상에 누워 고통스러운 시간을 보내면서 저는 뼈저리게 후회했습니다. 조금만 더 내 몸을 아꼈더라면, 규칙적인 생활을 했더라면, 건강검진을 제때 받았더라면. 하지만 후회는 아무런 소용이 없었습니다. 이미 망가진 몸은 예전처럼 돌아갈 수 없었습니다. 건강은 행복의 가장 중요한 조건입니다. 아무리 많은 돈과 명예를 가졌더라도 건강을 잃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건강할 때 건강을 지키라는 말처럼 젊을 때부터 몸을 돌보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규칙적인 운동, 균형 잡힌 식사, 충분한 수면, 정기적인 건강검진, 이러한 작은 노력들이 모여 건강한 삶을 만들어갑니다. 내 몸은 나만이 돌볼 수 있습니다. 마치 정성껏 가꿔야 아름다운 꽃을 피우는 정원처럼 우리의 몸도 꾸준한 관심과 노력으로 돌봐야 건강하게 유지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라도 건강한 생활 습관을 실천하고 자신의 몸을 소중히 여기세요. 건강한 몸에 건강한 정신이 깃든다는 말처럼 건강은 행복한 삶의 밑거름입니다. 제 이야기가 이제 막바지에 이르렀습니다. 밤하늘을 수놓은 무수한 별들처럼 제 삶에도 수많은 이야기들이 반짝이고 있습니다. 기쁨과 슬픔, 성공과 실패, 만남과 이별 돌이켜보면 웃음과 눈물이 교차하는 파노라마와 같습니다. 후회되는 일들도 많습니다. 그때 그랬더라면, 그렇게 하지 말았어야 했는데. 하지만 이제 와서 후회한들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시간은 이미 흘러갔고 다시 되돌릴 수는 없습니다. 다만 지나간 시간들을 통해 값진 교훈을 얻고 앞으로 남은 시간을 더욱 의미 있게 살아가야겠지요. 저는 삶의 끝자락에서 깨달았습니다. 진정한 삶의 가치는 무엇인지, 어떻게 살아야 후회 없는 삶을 살 수 있는지, 나답게 사는 용기, 일과 삶의 균형, 감사하는 마음, 가족과 진정한 친구의 소중함, 그리고 내 몸을 돌보는 지혜. 이 다섯 가지는 제가 삶의 여정에서 얻은 가장 소중한 보물입니다. 마치 깊은 바닷속에서 건져 올린 진주처럼 빛나고 값진 지혜입니다. 이 보물들을 여러분과 나누고 싶었습니다. 제 이야기가 여러분의 삶의 작은 등불이 되어 후회 없는 삶을 살아가는데 도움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우리는 흔히 삶의 목적을 외부에서 찾으려 합니다. 돈, 명예, 권력, 마치 이러한 것들을 얻어야만 행복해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진정한 행복은 외부가 아닌 우리 내면에서 찾아야 합니다. 우리는 보이지 않는 세계와 연결되어 있고 우리는 하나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우리 안에는 무한한 가능성과 잠재력이 숨어 있습니다. 다만 우리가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있을 뿐입니다. 삶의 바쁜 일상 속에서 우리는 종종 내면의 목소리를 잊고 살아갑니다. 물질적인 것들에 집착하고 성공과 명예를 쫓으며 진정한 자신의 모습을 잃어버립니다. 마치 껍데기만 남은 빈 깡통처럼 공허하고 메마른 삶을 살아가는 것이죠. 죽음을 앞두고 나니 물질적인 것들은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진정으로 중요한 것은 내면의 성장, 사랑, 그리고 나눔입니다. 우리는 모두 사랑을 주고받기 위해 이 세상에 왔습니다. 서로 사랑하고 서로 돕고 함께 성장하는 것이 삶의 진정한 목적입니다. 마치 아름다운 꽃들이 서로 어우러져 향기로운 정원을 만들어내는 것처럼 말이죠. 자신의 내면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고 마음의 성숙을 위해 노력하세요. 명상, 기도, 자연과의 교감 등을 통해 내면의 평화를 찾고 많은 내면의 깨달음을 얻으세요. 주변 사람들에게 사랑을 나누고 세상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삶을 살아가세요. 그것이 우리가 이 세상에 온 이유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후회 없는 삶을 사는 비결입니다. 과거에 집착하여 후회하고 고통받지 마시고 미래를 두려워하여 걱정하지도 마시고 오직 지금 현재의 삶에 집중하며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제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긴 시간 동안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